예, 안녕하십니까. 다담아 꿀벌농장입니다. 지금 시간이 6시입니다. 기온은 26도고요. 자, 저는 저희 봉장은 그늘이 일찍부터 끼고 이래 하고 산 계곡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온이 벌써 많이 떨어졌습니다. 시원하고 이래서 오늘 일기는 개미산 하는 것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오늘 3차 개미산 마지막 합니다. 여름벌 키우는 게 제일 중요한 것은 진드기 잡기죠. 여름벌 잘 키우기 위해서는 진드기, 응애 방제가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오늘 3차, 마지막 3차 하는 것을 일기에 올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개미산을 선택한 것은 친환경이라는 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봉산물 생산하는 사고방식이 일단은 제가 먹고 남는 것은 주변 분들에게 나누어서 먹는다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 내가 먹고 내 가족이 먹는 것을 농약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친환경인 그 개미산을 선택을 했습니다. 작년 여름에는 60%, 60%의 그 개미산을 하고 가을에는 원액을 했습니다만은 60% 하는 것은 정확하게 뭐 비율을 맞출 수는 없고 간편하게, 저는 간편하고 쉬운 걸 좋아합니다. 간편하게 뭐 물 그 종이컵 한 컵에 개미산 2컵 뭐 이래 맞춰 갖고 작년에는 여름에는 그래 했고요. 또 가을에는 원액을 썼는데 그것도 번거롭고, 예, 번거롭고 해서 뭐 저는 올해도 여름에도 뭐 원액을 사용합니다. 원액을 사용하는데 작년에는 지금 그 뭡니까, 개포도 걷어주지도 않고 이래 바로 하고 이래 하면은 처음에 넣었을 때 벌들이 다 소동이 일어나서 소문 앞에 쭉 다 나왔었는데, 올해는 개포를 모퉁이를 접어줍니다. 오픈시키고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많은 타격을 입지 않는 것 같고, 보통 작년에는 그래 하면은 뭐 꽤 21마리씩 열대 마리씩 죽어 나오고, 작년에는 가을에는 또 마지막에 그 응애 그 테스트를 해보니까 한두 마리 나오고 이래 해서 4차까지 하고 나니까 11월 달 12월 월동 포장하기 전에 그 뭡니까, 옥살산 흘림 처리하고 나니까 벌들이 타격을 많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뭐 3회까지만 할 거고, 또 그러고 개포도 주변에 얘기를 쭉 들어보고 하니까 개포를 열어주는 게 벌들에게 타격이 덜하다는 얘기도 듣고 이래서 열어주고 해보니까 뭐 많은 소동도 없고 조용하게 벌들이 쉽게 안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액을 하면서 원래는 개포를 접어줍니다. 모퉁이를. 자, 그러고 저는 지금 다 막았습니다만은 이 한 풍구 뒤에 이래 보시면은 뒤에 한 풍구를 있는 개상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열어서 지금 제리를 생산하고 있는데 이렇게 열어놔 놓고 지금 다 막았습니다. 한 풍구는 다 막고 위에 개포를 접어줄 겁니다. 지금은 개포를 한번 보시면은 안에 한번 보면은 개포를 이렇게 지금 열려져 있습니다. 뭐 이거 다 지금 열어놔 놓으면은 잘못하면 개미산 가스가 희산되면서 바깥으로 너무 많이 나오면은 또 제대로 처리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이렇게 모퉁이만 이렇게 접어줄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고 개상에는 지금 소문가도 저는 이거를 뭐 구입해서 쓰다 보니까 여기 오늘 또 테스트를 해봤습니다만 여기 두 개 해도 30cc가 안 들어갑니다. 완전히 담가가 해도 30cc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 한 뭐 이 시간 6, 7cc, 한 13cc 정도 보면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넣습니다. 두 개를 프로폴리스 망 위에 이쪽에 한 개, 이쪽에 한 개 넣을 겁니다. 자, 벌은 개상벌이 지금 상태가 대체적으로 지금 오늘 여기 지금 생산 제리를 넣었습니다만은 제리틀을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이 정도 세력은 이렇습니다. 요런 상태에 대체적으로 벌이기 때문에 한 뭐 지금 30cc까지는 안 되기 때문에 적당한 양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저는 두 개를 넣습니다. 예, 그래서 소문 가드에 완전히 담가서 두 개를 넣습니다. 개미산 처리할 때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개미산은 그 위험물입니다. 취급상 주의를 요하는 위험물이기 때문에 방독면도 필요하고요. 혹시 눈에 튀어 들어갈까 만에 하나 보안경, 그 다음에 손에 화상 있기 때문에 묻으면 화상 있기 때문에 고무장갑도 보고 혹시 좀 쓰다 나면 쓰고 이러다 보면은 빵꾸 날 염려도 있으니까 항상 확인하시고 새거 될 수 있는 대로 새 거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개미산 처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방독면을 쓰고요. 자, 어이구, 이거 지금 오래돼 놓으니까 썩었네요. 자, 그러면은 자, 위에다가 코팅 장갑을 끼겠습니다. 자, 개미산을 열고, 예, 해보겠습니다. 자, 한쪽은 완전히 덮고 한쪽에는 여러 귀틀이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소문은 완전히 개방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는 소문을 항상 개방하고 여름벌 지금 생산구는 개방하고 있습니다. 요 귀틀이만 접고, 예, 이렇게 하면은 뭐 쉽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개미산을 사용합니다. 예, 저는 개미산이 간편하고 의외로 위험하지만은 간편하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담아 꿀벌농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